감사합니다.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어요. 소리야. 소리. 왜 안 와, 엄마한테? 어? 다리가 아야해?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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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어구. 삼선 고추짬뽕, 쟁반짜장, 그리고 탕수육. 오늘은 pgt 통배 실패했기 때문에 삐뚤어질 겁니다.
<laughs> 난 단기가 잘 맞나?
네.
그냥 이번이 제일 배아 상태가 좋았다고 하니까.
그럼 배아 등급은 말해줬어, 이번에? 몇 등급이지?
아니, 그건 말 안 해줬는데 그냥 좋다 그랬어. 그냥 어차피 안 됐으니까 그 등급 그걸 굳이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음,
그래서 되게 의아했어. 이번에는 진짜 약도 제대로 거의 안 챙겨 먹고 그랬는데 배아 상태는 제일 좋다 그랬어.
진짜 운인가 봐.
그러니까 너무 그냥 선생님 말을 듣고 그냥 의학의 힘으로 가는 거지 내가 무언가를 노력을 해서 되고 안 되고의 영역이 아닌 것 같아.
음, 음.
내가 막 진짜 죽어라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그냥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될 사람은 되는 거야.
맞아. 음. 원래 될놈 되리잖아.
음. 그래서 너무 아둥바둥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음. 그게 정신 건강에 좋아. 나는 괜히 같이 못 가고 안 됐다고 하니까 마음이 쓰이는 거지.
음. 근데 내가 안 됐다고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았어? 내가 그냥 안 알려준다 그랬잖아.
우롱이 채팅의 그 어투가 안 된 어투였어.
왜? 그냥 안 알려줌 이랬는데?
아니야, 느낌이 왔어 그냥. 아, 안 됐구만. 이렇게. 안 됐네.
음.
알지. 그 말투만 봐도.
대단한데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여보?
전혀 알 수 없는 말투였는데.
아니야. 자기 말투 보고 다 알았어. 음.
그래서 전화했어? 걱정돼서?
그치?
<laughs>
음.
선생님이 잘하고 있다 그랬어.
음. 우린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할 것, 하는 것뿐이야.
음.
안 된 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뭐.
어쨌든 없지 않아. 그 많은 난자 중에 정상 배아 없겠어?
음.
그냥 빨리 안 나올 뿐이지.
맞아. 때가 되면 오겠지.
그러니까 때가 되면 오겠지.
산책을 하고 씻고 나왔습니다. <laughs> 어, 어제 병원 다녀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음, 이번에 일곱 개가 채취가 되었잖아요. 그 일곱 개 중에 수정은 다섯 개가 되었습니다. 수정은 다섯 개가 되었고 그 중에서 오일 배아는 몇 개가 나왔을까요? 이번에 오일 배아는 한 개가 나왔습니다. 진짜 어떻게 매번 이렇게 한 개만 진짜 나올까요? 너무 신기하죠? 약속이나 한 것처럼 매번 하나만 나오고 있어요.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뭐 다행히 어쨌든 매번 하나씩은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하나씩은 나와주고 있어서 피지티를 보낼 수는 있다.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피지티를 보냈어요. 하나를 피지티를 보냈는데 어떻게 됐냐? pgt결과는 음, 오 번 염색체에 세 가지가 이상이 있어서 안 됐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성염색체에 문제가 있어서 안 됐습니다. 성염색체 이상은, 어, 터너 증후군이라는 그런 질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에 와서 터너 증후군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거든요. 검색을 해봤는데 이 터너 증후군은 여성에서만 나타나는 질환이고, 보통 이제 임신을 했는데 아기가 터너 증후군이 있으면 대부분은 자연유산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무사히 또 태어나는 아기들도 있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태어난 아기들은 이제 이 차 성징이 안 되는 아기들도 있고, 그리고 대부분이 이제 이 차 성징이 된다 하더라도 조기 폐경을 한다고 해요. 이제 난소 기능에 장애가 생겨가지고 자연 임신이 불가능하고, 만약에 시험관을 하더라도 그 난자를 공여받아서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기도 몰랐는데 그 임신이 되는 분들도 있긴 있대요. 간혹 임신이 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임신이 되더라도 자연적으로 다 유산이 되고, 그래서 시험관을 시작을 하셨다가 자기가 터너 증후군인 거를 아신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슬픈 게 이 질환이 뭐 살아가는 데는 문제가 없겠죠. 그냥 여성으로서 이제 난소 기능이 안 되는 거니까 지금 저는 이제 시험관을 하고 있잖아요. 시험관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 터너 증후군이라는 게 진짜 너무 슬픈 질환인 거예요. 아이를 가지고 싶지만 아이를 가질 수 없고, 그리고 또 저희는 저희 난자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터너 증후군을 가지고 계시는 분은 난자를 공여를 받거나 아니면 정말 아이를 가지고 싶으면 입양을 해야 되는 그런 선택지가 많이 없어서 진짜 너무 슬픈 그런 질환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피지티를 하면서 이제 사십 대가 넘어가면 기형 확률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다운 증후군만 이제 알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 외에 또 다른 질환들도 알 수가 있나 봐요. 그래서 이번에 터너 증후군이라는 새로운 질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배아도 결론은 폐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음, 제가 전원하고 지금 병원에서 세 번의 피지티를 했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이번 배아가 가장 좋았대요. 가장 등급이 좋았고 음, 두 번째 했을 때 그때가 배아가 진짜 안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모자이시즘이 나온 배아인데 그 배아가 진짜 안 좋았대요. 근데 되게 웃긴 거는 제가 전원을 하고 첫 번째랑 그리고 지금 세 번째는 노력을 하지 않았어요. 정말 노력을 하지 않았고 제가 뭔가 식단을 하니까 되게 되게 열심히 노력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진짜 이번 차수는 특히 제가 베트남을 여행 가기 전에 그때 운동을 바짝 열심히 하고 그리고 베트남 갔다 오고 나서부터는 운동은 일절 안 했어요. 정말 걷기 또한 안 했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하루에 한 이천 보? 많이 걸으면 삼천 보 걸었고 그리고 식단도 안 하고 약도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챙겨 먹을까 말까? 그 정도로 약도 그냥 안 챙겨 먹었고 식단도 안 했어요. 식단도 안 하고 그 지중해식을 시작을 한 거는 제가 차수가 시작하면서 그때 들어가면서 그때부터 지중해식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중해식은 진짜 잠깐 한 거예요. 그랬는데 이번에 배아 상태가 제일 좋았다고 하고 그 전에 제가 난자질 그 개선 프로젝트라고 해서 운동, 식단, 그 다음에 영양제 이렇게 세 가지 영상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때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그때 배아 상태가 제일 안 좋았어요. 제일 안 좋았고 그래서 이게 참 내가 노력을 해서 되는 영역이 아닌 거예요. 시험관은 그냥 선생님이 어, 처방해 주시는 대로 잘 따르고 뭐 주사 시간에 맞춰서 잘 맞고 약 잘 챙겨 먹고 그런 게 진짜 그것과 진짜 운, 운이 따라줘야 되는 거지 내가 뭔가를 해서 되는 그런 건 진짜 아니라는 거를 이번에 또 한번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장기, 장기, 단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번에는 단기 때 가장 배아 상태가 좋았으니까 이번에 한 번 더 단기로 진행을 해보자고 말씀을 하셨고, 어, 그 전에 제가 거의 세 달을 쉬었거든요. 세 달을 쉬었는데 이번에는 한 달만 쉬고 칠월 달에 바로 시작하자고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음, 칠월 생리 시작되면 이제 또 다음 차수가 이제 시작이 될 거고, 그리고, 어, 성장 호르몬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어, 미세 수정을 좀 더 해보자고 하셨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음, 피지티는 그리고 계속 하기로 했습니다. 음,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노력은 우리가 하는 거고 학생은 너무 잘하고 있다. 학생은 너무 훌륭하다. 학생은 전혀 문제가 없다. 지금처럼 그냥 페이스 유지 잘하고 그냥 지금 하는 것처럼 그냥, 그냥 그렇게 하면 된다. 노력은 우리가 하는 거다. 그리고 안 나올 때 진짜 안 나오는데 한 번 나오면 우수수 나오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마라. 지금 다 너무 좋다. 저도 그렇고 저희 신랑도 그렇고 그냥 나무랄 데가 없는데 그냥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선생님께서 그냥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어? 자기가 더 노력을 해서 더 나에게 맞는 거를 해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원래는 피지티를 할까 말까 진짜 고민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 제가 그 진료실 들어가기 전까지 아, 이거 피지티 해 마라 해 마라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막상 딱 들어가서 선생님께서 되게 이렇게 착착착착 이렇게 진행해보죠 하고, 학생은 너무 문제가 없고 이건 우리가 이제 할 일이고 그냥 지금처럼 음, 하면 되고 그냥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막 하니까 그냥 진짜 그 막 피지티로 고민하던 그 마음이 그냥 싹 사라져 버렸어요. 그냥 사라져 버리고 정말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의심만 하는 거잖아요. 계속 끊임없이 안 되니까 계속 끊임없이 의심하고 의심하고 또 의심하고 내 몸을 의심하고 병원을 의심하고 선생님을 의심하고 약을 의심하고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 의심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뭐 선생님이랑 진료를 되게 오래 본 건 아니지만 그냥 그 선생님의 그 짧은 얘기에 그냥 바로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내가 의심해서 될 게 아니고 내가 노력해서 될 것도 아니다. 그냥 선생님이 하자는 대로 하다 보면 되겠구나. 너무 아둥바둥 하지 말자. 그냥 그 생각을 이번에 진료 보면서 좀 했습니다. 그렇게 이번 차수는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끝이 났고, 음, 다음 차수는 또 바로 칠월에 들어가니까 음, 좀 마음이 좀 편해요. 빨리 또 시작을 할 수 있어서 좀 마음은 좀 편하고, 음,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오늘도 저희 고민 부부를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응원의 댓글 써주시는 분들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음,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